사람은 태어나면서부터 관계 속에서 살아갑니다. 부모와 배우자, 자식, 이웃, 동료 등 모두가 소중하고 필요한 관계입니다. 만나면 편안해지는 사람들. 그래서 서로 아껴주고 싶고 사랑하며 삽니다. 여기 우리와 같은 일상을 보내는 아주 평범한 두 여인을 지켜봐 주시기 바랍니다.
선이야, 나야.
어서 와요 언니. 연락도 없이 어떻게 일찍 왔어요? 앉으세요.
그냥 심심해서 왔어. 에휴, 오늘따라 왜 이렇게 마음이 팍팍한지 우울해 죽겠어. 집값은 자꾸 올라가는데 우리 집은 안 올라가고, 남들은 다 행복해 보이는데 나만 불행한 것 같고, 아유, 물가는 또 왜 그렇게 올라가는지 시장 가기가 아주 겁난다니까.
요즘 세상이 다 그렇죠 뭐. 언니 차 한 잔 드세요.
고맙다, 선이야. 그래도 너밖에 없다 얘. 우리 지금 내가 그 왜 그 전에 말하던 그 몸짱 아줌마 있잖아.
몸짱.
그 몸짱 아줌마가 난 왜 그렇게 부러운지. 아유, 내 이 뱃살을 좀 봐봐라. 이 뱃살을.
언니, 몸짱 아줌마가 그렇게 부러워요?
하여간 난 그 몸짱 아줌마가 너무너무 부러워. 내 몸매를 봐봐. 아유, 스트레스 짱 받는다니까.
사람이 외모가 답니까? 마음이 중요하지. 나는 언니의 그 솔직함과 진실함이 너무 좋아요.
그래, 선이야, 고맙다. 그래도 내 마음을 이해해 주는 건 너밖에 없다 얘.
언니, 오늘 기분도 그런데 잘 됐다. 우리 신랑이 출장 가서 차를 두고 갔거든. 그러니까 우리 드라이브는 할까?
너 운전 안 했었잖아.
언니, 나 녹색 면허 딴 지 10년 됐어요. 살살 가면 돼요.
그래? 그럼 우리 이왕에 가는 거 저 가평으로 한번 가볼까? 거기에는 예쁜 카페들이 아주 아주 많다더라.
오케이, let's go.
출발!
출발. 의자 하나는 주세요. 의자 하나 주세요.
이야, 강가에 오니까 아주 가슴이 확 트이는 것이 너무너무 좋다. 선이야, 너나 나처럼 집에서 살림밖에 모르는 아줌마들한테는 가끔가다 한 번씩 이 콧바람을 쐬주는 게 만병통치약이지. 와, 저 햇살, 저 물안개, 와, 저 푸르른 새싹들 너무너무 예쁘다. 우리 말고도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나와 있잖아.
그러게요. 사람들이 많이 나와 있네요. 언니 음악이라도 틀까?
됐어. 음악은 무슨, 내가 생음악으로 들려줄게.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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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나이가 어때서 사랑하기 딱 좋은 나이인데.
언니 잘한다.
야야야, 저 차 봐라. 저 차 스포츠카인가? 너무 멋지다.
언니 이 차를 무시해요. 이 차를 무시하지 마요. 제동 엔진 발사.
선이야, 너 너무 빨리 달리는 거 아니야? 우리 안전운행하자.
언니 너무 걱정하지 말아요. 제가 잘 달릴 테니까.
야야야, 저 차 봐라. 저 차. 저 차 왜 저러니?
그러게 비틀비틀거리면서 이쪽으로 오네. 음주운전인가 봐.
와, 선이야, 속도 줄여, 속도 줄이라고. 우와! 어? 이상한데? 내 몸이 좀 이상한 것 같다. 우리가 지금 어디에 와 있는 거지?
아까 비틀거리던 차가 우리에게로 달려왔고,
그럼 우리 지금 죽은 거니? 죽은 거야? 죽은 거 맞지?
어머, 이 남편 차가 다 망가졌잖아. 어머, 나는 죽지 않았으면, 만약에 죽지 않았으면 남편한테 틀림없이 맞아 죽었을 거야. 어떡해.
안 돼, 안 돼, 안 돼. 이번 주 토요일 우리 초롱이 생일이잖아. 모처럼 에버랜드에 가기로 약속해놨는데 에버랜드에 가서 신나게 재밌게 놀고 있을 그 시간에 우리 초롱이가 이 엄마 죽었다고 얼마나 울고불고 난리칠 거야. 나 죽을 수 없어. 나 절대 죽으면 안 돼야.
맞아. 요번 토요일 날이 초롱이 생일이라고 그랬지. 나는 결혼 후 첫 해외여행을 떠나기로 했거든, 언니.
누구야? 누구세요?
천사인가 봐.
너네 어디로 가는 거야? 나도 같이 가. 나 혼자 두고 가지 마. 나도 같이 가자.
나 언니 몇 년 전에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했거든. 그래서 천사들이 나를 천국으로 데리러 온 것 같아.
나도 같이 가. 나도 같이 가자. 야, 선이야. 넌 네가 크리스천이라고 나한테 한 번도 말한 적이 없었잖아. 그런데 지금 이 시간 내가 네가 믿는 예수 그리스도를 나도 믿을게. 나도 예수를 믿으면 되잖아.
언니 살았을 때 믿어야 돼. 지금은 언니가 죽었기 때문에 안 돼.
너희는 뭐야? 날 어디로 데려가려는 거야? 저리 가. 저리 가라고. 가까이 오지 마. 가까이 오지 말라고. 저리 가. 저리 가라고.
언니가 예수님을 믿지 않았기 때문에 그 악마들이 지옥으로 데리고 갈 거야.
뭐? 뭐라고? 넌 그러면 예수를 믿지 않고 죽으면 지옥에 간다는 사실을 이미 다 알고 있었다는 얘기잖아. 그런데 왜 나한테 예수 믿으란 말을 한 번도 안 했는데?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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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그동안 나하고 어떻게 했어? 같이 밥 먹고 차 마시고 시장 가고 백화점 가고 영화 구경하고 얼마나 많은 시간을 나하고 같이 보냈었는데 나한테 예수 믿으란 말은 단 한마디도 하지 않았었잖아. 왜? 왜?
언니 정말 미안해. 내가 언니를 예수 믿으라고 하면 언니가 나를 싫어할까 봐 얘기를 못했어. 나중에 나중에 하면서 우리가 서로 바쁘기도 했고. 언니 정말 미안해. 우리가 그러고 갑자기 이렇게 죽을 줄 몰랐어. 미안해 언니.
안 돼. 난 지옥에 갈 수 없어. 선이 너 네가 그럴 수가 있어? 나한테 어떻게 이럴 수가 있어? 난 지옥에 절대 못 가. 안 갈 거야. 나 지옥에 안 가. 저리 가. 나 지옥에 못 간다고. 안 가.
언니 미안해.
안 간다고.
정말 미안해.
나 절대 지옥에 못 가야.
언니 미안해. 정말 미안해.
나 절대 지옥에 못 가.
정말 미안해 언니.
안 간다고.
정말 미안해.
안 가. 저리 가.
여러분, 지금 이 자리에 있는 우리는 그리스도의 은혜를 누리고 천국의 소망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제 그들도 알아야 합니다.
내일이면 늦습니다. 내일은 더 이상 우리의 시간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생각만 해도 우리 모두의 가슴을 도려내듯 아프게 하는 사건들이 많이 있습니다. 아침이면 다녀오겠다는 인사를 하고 하루를 시작하지만 수많은 사건들로 인해 저녁이면 집으로 돌아오지 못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 누구도 이런 상상을 하지 못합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는 미래를, 아니 오늘 하루의 일도 예측할 수가 없습니다. 잠깐 머무는 이 세상에서도 아끼는 사람이 상처를 입거나 불행을 당하면 가슴이 아파서 함께 슬퍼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가장 슬퍼해야 할 것은 내 가족과 이웃들이 영원한 지옥에서 고통을 받을 수 있다는 사실 때문이어야 합니다. 아직도 전도는 나중에 라고 말씀하시겠습니까?